'방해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그 노래가 이제 좀 나오게
음.
음.
된 거예요.
그 그거 그 핸드폰에서 키면 돼요.
아.
아. <laughs> 아 방해금지 모드.
<laughs> 예예예.
아.
영어로 Do not disturb예요.
어 맞아, 맞아.
아 어 어 그렇구나.
네, Do not disturb mode. 네, 그거 키시면 이 방해 <laughs>
어. 아 네. 어 꿀팁. 감사합니다. <laughs>
프니엘 씨는 되게 현실적인 분이라 가지고 예 이제
어.
음.
앞으로 그렇게 기대하시면 돼요. 그런 대화들.
네.
예.
그렇게 어 알겠습 네.
아 예. 약간 할 말 없게 만들.
<laughs> 어 약간
<laughs> 어
미
들으면 '아
엠비티아이
미 미
그렇구나.'
T인가?
네. 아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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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죠, 맞죠? 아 이게 T들이 이러더라고요.
맞아요.
어.
진짜
아
예.
유일한
파워 T.
이에스
친구들 중에 T.
예.
이에스티피.
이에스티피 아.
네.
S랑 음.
아.
어떻게 되세요, 엠비티아이?
저 세 번을 참았는데도 계속 그걸 한다 그러면 그냥 헤어지자고 하더라고요.
어? 저기 완전 저기 저 사람 저 사람 아니야?
어?
<laughs>
아니 난 얘기는 해. 난 얘기하고 세 번을 하면 I'm like "Okay."
근데 막 근데 막 그거를 막 각 재 가지고 "진짜 너가 안 그랬으면 좋겠어."
그니까 얘기하고.
이렇게 얘기 안 하시죠?
예예예예.
그렇게 안 하시죠?
아니, 아니 그렇게 얘기해요.
아 그렇게 얘기해요?
네.
아.
아 그랬는데도, 그랬는데도.
저는 그래도 확실히 얘기하고 쓰리 아웃이에요 거의.
아 어.
음.
아.
확실히 얘기해서 "아 나 이런 뭐 점에서 뭐 서운했다. 이런 거 하면 기분이 안 좋다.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다."
아.
이런 식으로 확실히 얘기하고 그냥 집에 와서 기분 안 좋아.
음.
프니엘
<laughs>
이렇게 하고
거의 인간 로봇 수준이어 가지고 사 이렇게 사귀다가 "그거 마음에 안 듭니다."
네. 네.
<laughs> 비비.
했는데 또 하면 "어 일 두 번 남았습니다.
<laughs>
어 어 오류, 오류.
세 번 저희는 이제 끝.
어 이미 이미 얘기했습니다.
그만 만나야겠습니다." 어 <laughs> 네.
그만 만나야겠어.
입이 세 번 얘기했는데요.
세 번 아
<laughs> 오.
어 잘해.
오 잘한다, 잘한다.
아 T들이 다 그러구나.
아. <laughs>
아니 막 난닝구 막
나까지 구리다고 생각하는 거야?
어. 나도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야.
아 오케이.
근데 그 사람은 괜찮다고 생각해. 그럼 어떡해? 얘기해 줘? 그러면?
난 일단 얘기하고 어 근데 뭐 너무 마음에 들면 뭐.
프니엘은 그냥 "어 오늘 의상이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일 번. 일 번 경고.
어 한
<laughs>
<laughs>
번 경고."
네 네.
<laughs>
오케이 목적지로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laughs>
왜냐면 어 너무 너무 궁금하다.
얘 얘기하 요.
맞아.
사 <laughs>
터치가 왠지 일 위 같은데?
아 근데 나는 나는 엄청 힘들었어.
<laughs> 뭐가?
프니엘은 그
둘 중 고르라 I was like I don't really care.
아.
제일 안 중요했던 게 칭찬의 말.
음.
그러니까 저 사람은
자존감이 높거든요.
역시 T.
로봇이라서 로봇이라서 말을 해도 아 그냥 입력이 안 됩니다.
자존감이.
<laughs> 우와.
어 그러고 이제 십삼 퍼센트는 터치. 어.
어.
그렇게 중요한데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그리고 이제 중간 정도 십칠 퍼센트가 선물 gifting. 그리고 이제 이십칠 퍼센트가 시간 보내는 거.
어허.
그리고 사십 퍼센트가 이제 헌신하는 거.
<gasps>
Acts of service?
Yeah.
우와.
<laughs>
진짜 신기해.
아 어디 <laughs> 왜 왜 웃어요?
<laughs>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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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몰라. 그냥 웃겨. 상상 못 했어.
너무 비웃는데?
어.
아 좀 오래 알 알았는데 이거 약간 놀래는데.
<laughs>
<laughs>
Acts of service? 'Cause 프니엘이 굉장히 되게 막 뭘 요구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음.
아 그러니까 그래서 요구하지 않은데 그냥
아
아 뭔가 미리 해 주는 거.
본인들이
아.
본인이 해 주는
본인들이 알아서 이렇게
아 맞아, 맞아.
거, 본인이 해 주는 거.
왜냐면 프니엘이 이제 정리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니까 만약에 여자친구가
어.
아 챙겨주는 거.
집에 와서 정리를 해 주면 진짜 감동받을 것 같아요.
아.
라이트? 막 너 자는데 막
어 그치.
<gasps>
설거지 해 줘. 그러면 이 일어나면 아 그래?
어 설거지는 내가 하는 거 좋아해 가지고.
그러면 막 뭐
어.
아 근데
<laughs>
설
본인이 하는 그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되게 신기해.
헌신에 헌신 내가 누굴 사랑하면 헌신으로 표현을 많이 해요?
I think 예 저는 저도 뭔가 말보다는 행동으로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이제
항상 막
아.
음.
데리러 가고 음.
감정 표현을 잘 못해 가지고.
아 우와.
음.
데리고 데리러 가고 막 잘 케어해 주고 막 밖에서 술 마셔도 무조건 데리러 가고 막 이런.
아. <gasps> 우와.
멋있다.
츤데레인가 보다.
그런가?
그럴 것 같은데.
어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예. 그런 것 같아.
어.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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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의외네요.
Love test?
이번에 처음 해 봤다 그래서.
아아아. 아.
예 이거를 한 적이 없어 가지고.
아. 아 근데 뭐 한 적 없어도 약간 뭐
근데 이제 상대방 그걸 모르니까 <laughs> I don't know what their like
아.
아.
love language is, you know?
아.
음.
T다, T다.
왜 이 주제를 해 가지고 제일 감 제일 감정이 없는
Hey.
상상이 안
<laughs>
사람이랑 대화를 해야 되나.
되는구나.
<laughs>
<laughs>
아.
How about you?
어. 아 어 아
아 저요?
예.
아.
I like you도 근데 좀 힘들어요.
저랑 비슷한 사람 없어요?
예 저도.
어 저도 있어요.
그죠?
만약에 사 저한테 사랑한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느낌은 없으면 그냥 "음 고마워."
어. 아직 아니면 어.
아.
<laughs> 그리고 어.
난 전 장난으로 넘겨요.
어.
그거는 너무 심해.
네 I was like I was like 아니 아니 'cause they're like no it's like "어 사랑해."
그거 너무 심한 거야. 그 savage 아니야?
그래서 "어 나도 나도 나를 사랑해."
아.
<laughs> 이렇게 약간 이렇게
우와.
맙소사.
장난식으로 약간
아. 아 진짜 웃겨.
와.
Oh my
<laughs>
아 진짜 웃긴다.
god. 어렵다.
와
예 이렇게
하면 안
대
웃잖아요.
되지.
이렇게 웃으면 이제 그냥 그래서 '오케이 넘어가야지. 빨리 넘어가야지.'
아.
딴 주제로 이제.
아 왜냐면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이상적인 커플의 모습이라 해야 되나?
네.
음.
아 일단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고
음.
음.
이해심이랑 배려심이 좀 많은 편?
어느 정도 이해해 주는 거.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가 프니엘한테 "아 오빠 나 클럽 가서 놀 거야.
음?
놀아.
아 오빠 오지 마."
I don't care if my girlfriend goes to a club.
아 그러니까 거기 가서 "근데 나 남자애들도 많이 갈 거야 같이."
<laughs>
해 가지고.
Yeah, dude, get free drinks.
<laughs>
<laughs>
아.
아 공짜 술 얻어 먹으라고 가라고.
Yeah.
<gasps>
그거
오 신기하다.
남자들 이렇게 막 꼬시려고 술 공짜로 술 free drinks.
아니 그거는 그 사람을 믿어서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야?
<laughs>
어떻게 근데 그래?
아니면 아 아 믿어서?
아 그치. 믿으니깐. 믿으니깐
어?
어.
"어 그래. 어 공짜로 얻어 마셔. 공짜로 얻어 마셔."
<gasps>
이거지.
와 진짜 신기하다.
와 신기하다. 와.
음.
아 뭐 굳이 사람들이 사주는데 굳이 돈 쓰고.
그럼 반대로도 그래요? 프니엘 씨가 뭐 뭐 이렇게 한다고 그랬는데 예를 들어서 친한 어떤 여자분이랑 여자친구랑 저녁 식사를 하게 됐어.
예. 으흠.
근데 여자친구가 질투해. "아 왜 왜 저녁을 둘이서 먹 만 먹어?"
으흠. 아 그러면 이제 이거 약간 그 이 있는 거죠.
말다툼?
'아 나는 이렇게 믿는데 믿고 뭐 이렇게 뭐 클럽도 뭐 이렇게 하는데 왜 날 못 믿냐.'
음. 음. 아.
거기서 이제 네 그래서 서로의 믿음 있으면서 이제
아. 그러니까 본인이랑 좀 그런 비슷한 어 어 성향을 가진
성향?
그쵸, 그쵸, 그쵸.
사람이어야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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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픈
어느 정도요.
되게 쿨하다.
이성 친구가 많아 가지고 그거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여자 친구를 사귀어야 돼.
아. 아 그래야겠다.
어 그럼 좀만 기다리시면 이제 에이아이가 만들어지면 에이아이랑 사귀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완벽한 커플.
Yes. Finally.
어.
<laughs>
<laughs>
겁나 웃겨.
음.
<laughs>